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선생님하고 우리 친구들이 활동할 것은 짠! 디폼블럭인데요. 이 디폼블럭으로 우리 친구들하고 예쁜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은 도안 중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오늘 선생님이 만들 거는 여기 있는 이 친구예요. 이 친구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멋진 디폼블럭 한번 만들어 봐요. 선생님하고 만들 캐릭터는 이 캐릭터인데요. 여기 있는 이 보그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 디폼블럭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이 디폼블럭은 크기가 다른 디폼블럭에 비해서 좀 커요. 얘는 10mm짜리 디폼블럭이고요. 먼저 이 캐릭터 모양하고 맞추려면 선생님이 먼저 검정색을 이용을 해서 여기 밑에 있는 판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거든요. 검정색 꺼내가지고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림에서 보이는 크기보다 훨씬 많이 커졌죠. 이건 또 10mm라서 조금 더 크게 표현이 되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6개, 꼭 초록색으로 하지 않고 뭐 연두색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초록색 가지고 와서 검정색 윗부분에다가 바로 하는 거죠. 그래서 검정색 윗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리고 나서 검정색 부분 검정색 넣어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도 검정색, 노란색입니다. 그래서 검정색 하나 채우고요. 노란색 채우고, 그 다음에 초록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초록색 5개. 하나, 다시요. 여기 보면 노란색 옆으로 초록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했고요. 보면 여기에 핑크색 부분이 있죠. 그래서 핑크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핑크색이 진한 게 없어서 이 연한 핑크를 할지 아니면 빨강을 할지, 빨강을 해도 예쁠 것 같아서 선생님은 빨강으로 하겠습니다. 빨간색 8개를 먼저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잘 안 끼워지는 경우는 여기 맞출 때 잘 맞춰야 되거든요. 혹시 잘 끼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끼우는 연습, 선생님 색깔 다른 걸로 알려줄게요. 여기 있는 아이하고 이 아이가 이가 일직선으로 꽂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럼 여기 홈을 맞춰서 이렇게 밀어주듯이, 다시 이렇게 홈을 끼워서 밀어주듯이 꽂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5개 했고요. 위쪽으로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흰색 부분 가겠습니다. 흰색 밑에 2개, 그리고 빨간색 3개.
수업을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겉에 있는 부분부터 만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테두리만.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되지 않아요. 반드시 핑크색을 넣어야지만 검정색, 검정색, 검정색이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초록색이 있어야지 검정색, 검정색, 검정색이 연결이 돼요. 여기 부분도 검정색, 검정색, 검정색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검정색, 노란색, 검정색, 검정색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테두리 먼저 무조건 할 수가 없기도 해요. 그래서 테두리 하면서 중간에 끼어 있는 색을 연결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연결했고 세 번째 줄에 하얀색 4개, 검정색 2개네요. 하얀색과 검정색을 꺼내 놓을게요. 하얀색 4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검정색 2개. 그래서 세 번째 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줄들은 검정색, 노란색, 초록색, 핑크색, 하얀색 다 필요하네요. 노란색도 꺼내놓고, 여기 선생님이 핑크색 때문에 빨간색 쓴다 그래서 빨간색도 꺼내놓고, 검정색도 꺼내놓고, 하얀색도 꺼내놓고, 저희가 오늘 사용하는 디폼블록의 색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입니다. 다섯 가지로만 만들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가 있으면 되고요. 다시 네 번째 줄에 검정, 노랑, 초록, 빨강입니다. 검정, 노랑, 초록, 빨강 2개, 빨강 2개, 그리고 초록 2개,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얀색 6개, 검정색 하나입니다. 하얀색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검정색 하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까지 됐고요. 다섯 번째 줄. 검정, 초록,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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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 다시 검정, 초록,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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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 그리고 이제 하얀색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검정이네요. 하얀색 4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검정. 그 다음 줄은요, 검정, 초록, 빨강 이 필요하네요. 검정, 초록, 빨강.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검정, 초록, 빨강 3개. 검정 위에 검정입니다. 검정, 초록, 빨간 3개. 그리고 이제 초록 색깔을 잘 세야겠네요. 초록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 하나. 자, 검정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는 들어가서 검정, 초록, 빨강. 들어가서 초록 위에 검정, 그리고 빨강 위에 초록 하나, 그리고 빨강 위에 빨강 하나, 빨강 옆에 초록 하나, 그리고 검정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얀색 하나, 검정색 세 개. 하나, 둘, 셋. 이거 같은 경우 아무 이상이 없는데 잘 방금 안 들어갔죠? 다른 곳에 한번 꽂아 볼게요. 잘 들어가네요. 아까 그게 목 안 맞았나 봐요. 한 번씩 이 친구들이 좀 안 맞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는 얘를 홈에 잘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완성을 시켰고요. 그 다음 줄 보면 검정, 노랑, 초록색이 필요합니다. 이제 빨간색이 필요가 없네요. 빨간색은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제 노란색, 초록색, 하얀색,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미리 검정색, 노란색, 그다음에 초록색, 하얀색도 네, 아까 했던 옆부분, 윗부분 검정색 위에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먼저 채워볼게요. 노란색을 채우고 노란색 옆에 검정색. 그러면 검정, 노랑, 초록, 초록, 검정입니다. 초록, 초록, 검정. 그 다음에 노랑, 초록, 하양, 하양. 노랑, 초록, 흰색 두 개, 노랑, 초록, 흰색 두 개, 초록 하나, 흰색 두 개, 초록 하나, 흰색 두 개, 그리고 초록 하나, 검정해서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검정, 노랑, 노랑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검정 위에 노랑을 먼저 넣은 다음에 검정을 옆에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노랑 연결하고요. 그러면 초록, 노랑 3개, 초록 하나, 노랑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하얀색 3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초록색 하나, 흰색 2개입니다. 흰색 2개 동일하죠. 밑에 부분과. 그 다음에 노랑 하나, 그리고 검정입니다. 네. 그리고 윗부분은 노랑 위에 검정이죠. 검정, 검정, 초록, 노랑 3개, 검정, 검정, 초록 하나, 노랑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흰색 두 개, 흰색 두 개, 검정색 하나, 다시 초록색 하나, 검정색 하나, 흰색 하나, 초록색 하나, 검정색 하나입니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밑에서부터 순서대로 해도 되고요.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해도 되고요. 옆에서부터 해도 되고요. 아니면 테두리 모양 만들고 나서 안에 넣어도 되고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걸로 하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우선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검정이에 검정이고요. 검정, 노랑, 초록, 검정 하나, 노랑 하나, 그죠? 검정, 노랑, 초록 4개입니다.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4개, 하양 2개, 초록색 4개, 그 다음에 하얀색 2개, 그 다음에 검정색, 초록색, 검정색, 하얀색, 검정색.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검정, 초록, 검정, 흰색, 검정. 검정, 검정 하나, 초록 하나, 검정 하나, 그리고 하얀색 하나, 그리고 검정색입니다. 여기까지 완성. 다시 한번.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검정색 위에 노란색 먼저 붙이고요. 다시 검정색이 바깥에 있으니까 붙이고, 노란색이 3개네요. 그래서 노란색 두 번째 노란색 꾹, 다음에 세 번째 노란색, 네, 그리고 초록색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하얀색 2개, 아까랑 순서가 똑같네요. 하얀색 2개, 검정색 하나, 초록색 하나, 하얀색, 다시 검정색 하나, 하얀색 하나, 검정색 하나. 그럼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완성이 됐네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줄 하고 2개 남았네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 검정색 3개, 초록색 4개입니다. 검정색 3개, 노란색 윗부분이죠. 노란색 윗부분에 검정색 하나, 둘, 셋. 그리고 초록색 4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얀 부분 2개, 초록 하나, 흰색 2개, 초록 하나, 흰색 하나, 초록 하나, 검정 하나. 네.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는 검정색 3개 중에 가운데 부분 이쪽에 검정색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2개, 하나, 둘. 그 다음에 초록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셋, 여섯, 일곱, 일곱 개 준비하고요. 순서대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색 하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검정 위에 노랑 먼저 한 다음에 검정을 올리겠습니다. 검정 위에 노랑 먼저 넣고요. 검정 넣고 다시 노란색 하나, 둘, 세 개네요. 하나 되어 있으니까 두 개만. 하나, 뽕, 둘, 셋 됐고요. 이제 초록색 똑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딱 6개 남았네요. 6개 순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꽂고요. 그 다음에 검정입니다. 검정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검정색 4개고요. 검정색이 부족하니까 검정색 몇 개 더 가져오고요. 하얀색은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검정색이 4개, 검정색 4개 준비해서 검정색 4개 준비해서 연결하겠습니다. 노란색 윗부분으로 갑니다. 노란색 윗부분으로 검정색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노란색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검정색 2개, 검정색 하나, 둘. 이제 노란색 위에 노란색 먼저 꽂고, 노란색 위에 노란색 꽂고, 검정색 2개 옆으로 꽂은 다음에 검정색 하나 해서 네, 정리하고요. 네. 우리 디폼블럭으로 방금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여기 핑크색이지만 선생님은 빨간색을 썼고요. 여기 초록색이지만 연두색을 써도 되고요. 여기 노란색이지만 다른 색을 써도 됩니다. 이렇게 선생님하고 디폼블럭으로 캐릭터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땠나요? 이거는 지금 다른 보통 디폼블럭 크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엄청 크게 나왔는데요. 원래 보통의 디폼블럭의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비교를 해줄게요. 이게 지금 우리가 방금 사용한 디폼블럭 크기인데요. 크기가 여기 있는 이거는 8mm. 보이나요? 이건 8mm, 얘는 10mm. 크기가 차이가 나죠? 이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위로 올라오는 크기도 다르고요. 옆으로 있는 크기도 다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죠? 얘네들 크기가 조금 많이 큰 아이로 선생님이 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좀 잘 보이게 하고 싶어서 했고요. 우리 친구들이 만드는 크기보다 훨씬 커졌을 거예요. 선생님이 방금 비교를 하면 선생님 손바닥보다, 네, 선생님 손바닥만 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친구가 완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작은 친구로 만들면 또 크기가 달라서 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큰 걸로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큰 사이즈의 캐릭터가 만들어졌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다양한 놀이 하려고 준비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또 더 재미있는, 그죠? 크기 보이시죠? 엄청 차이 나죠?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